맛있다. 근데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거는?
근본 있는 딸기 라떼. 날씨 근데 진짜 하늘이 맑다 오늘. <laughs> 진짜로? 잘 어울려 파랑색이. 아니 장난 아니다. 나 저기는 저런 거 처음 봐.
왜 이걸 찍어? 찍지 마.
강성 서포터즈야? 날씨 진짜 좋다, 그제?
추운데?
하늘이 맑다는 거지 그만큼 맑으시다는 거지.
하늘이 무슨 색이야?
하늘색.
성가대?
도와드릴게요.
짜잔.
염기훈이 주는 거야?
어. 19라며. 19는 뭐야?
19는 어디?
아, 19역? <laughs> 아, 19역.
29역.
햇빛 장난 아니네?
있는 게 너무
나는 내 자리 똥 있는데?
들어가기 전에 벤치에서 앉을 때 저도 제 기록으로 저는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데 제가 400경기를 해서 그 팬들 앞에서 응원 그거보다는 물어봤었어요. 저희 수원에서 누가
<laughs>
블루윙즈 골리.
염기훈의 70번째 골! 역사가 만들어지는군요.
K리그 통산 93번째 슈퍼매치. 슈퍼매치 K리그 정상빈!
김태환 저쪽 윙백, 고승범은 중앙.
저기 있어?
수원의 사나이 염기훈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오이?
그라운드 정비를 위해 스프링클러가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어.
그라운드와
승부를 끌고 왔습니다. 16년도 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뭐 하는 거야? 추워. 추워.
FA컵 우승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 얼굴 진짜 크다.
오, 떨어져. 넘어가.
육성 응원을 삼가해 주십시오. 끝까지 함께 뛰어주십시오. 팬 여러분, 육성 응원을 삼가해 주십시오. 팬 여러분, 야유와 육성 응원을 삼가해 주십시오.
야유를 삼가해 주십시오. 응원은 박수로만 부탁드립니다. 퇴장 시에도 야유는 삼가해 주시고 관중 간 최소거리 확보 및 개인 방역 수칙을.
갈 수 있어 혼자? 가.